네, 선생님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저는 공간 디자이너고, 어, 이경래라고 합니다. 아, 제가 캄보디아를, 음, 십삼 년, 십사 년 뭐 해서 그 몇 해 정도 방문을 했어요. 사실은 캄보디아의 생태 놀이터를 만들려고 그, 그곳에 놀이터를 만들려고 갔었는데 이미 거기는 생태 놀이터가 있어서 제가 할 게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캄보디아를 좀 다니러 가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그때, 어, 좀 제가 봤던 그런 공, 그 느낌들을 좀 사진으로 좀 담아봤습니다.
네, 그 사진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음, 네, 이거는 뭐 잘 아시겠지만 앙코르왓이에요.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어, 앙코르왓에 가서 그 느낌, 그 적막하고 그리고 신비롭고 그런 느낌들을 좀 사진으로 좀 담아봤고요. 일출이 되어, 되고 있는 여명이 이렇게 서, 어, 어, 떠오르는, 예, 예, 그 번지는 그런 느낌들을 좀 잡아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논이에요. 사실 논과 그 다음에 저기 그 호수가 있는 곳인데 그게 우기 끝이어서, 어, 그게 경계가 그 애매모호한 그런 느낌들을 잡았고, 어, 저도 농부의 아들이어서 논이 계속 이렇게 변해가고 그 땅이 일궈지고 물과 함께 같이 가는 거와 여명과 같이 연, 연결됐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서, 예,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네, 어, 이 사진전에 어, 좀 알리고 싶은 말씀이나 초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겠어요?
음, 그 인간이 사는데 사실 되게 필요한 요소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물이고, 그 물 옆에서 문화가 형성이 되고 문명이 형성이 되고, 그래서 그 물은 계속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지속되어야 되고 흘러야 된다라고 하는 점에서 저는 같은 공감을 했고, 그래서 어, 우리도 사실은 한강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강이 있지만 여기는 이제 여러 나라에 거쳐서 그런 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강의 그런 유구한 역사를 같이 그 연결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 참여하게 되는데, 혹시나 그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곳에 오면 다, 다양한 시각과 다양한 형, 그런 시간과 이런, 이런 게 중첩되어서 밀집되어 있으니까 각 나라의 특징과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세계 여행을 못 가잖아요. 여행을 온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다녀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사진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떻게 영광스럽게 사진이 또 한 점이 더 걸렸는데, 어, 요거는 그 제가 그, 그 아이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아이들한테 뭔가 이렇게 의료 봉사라든가 이런 봉사들을 할 기회가 있어서 같이 따라가게 됐는데, 거기에서 봤던 이렇게 그런 풍선인데, 어떤 그, 어, 제가, 저도 어릴 때 사실 저런 풍선을 보면서 이렇게 아이들처럼 이렇게, 어, 검정 고무신 신고 이렇게 다니고 이래, 이래, 이랬었거든요. 그때 기억을 떠올렸어요. 그래, 그래서 제가 여기다 적어놨는데, 아이가 있는 풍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어울려 살면 얼마나 좋, 좋을까. 어, 둥둥 떠있는 생각들이 풍선에 하나하나 소망하는 어린 시절에 저로 데려가서 너무 좋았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보면서 그냥 내 모습이 떠올랐고, 그래서, 그래서 위로를 받았던 그 장면이어서 그걸 담고 싶었습니다.